텐아시아는 김지원 기자, 끝까지 사랑 강은탁, 이영아, 사진 제공는 케이비에스의 끝까지 사랑. 케이비에스의 끝까지 사랑에서 헤어지기로 했던 이영아와 강은탁이 서로 악수를 했다. 끝까지 사랑 제작진은 십오일 가영, 이영아, 과 정한, 강은탁, 이 만나 악수하는 모습을 공개했다. 사진 속 가영은 서글픈 눈빛으로 정한을 물끄러미 바라보며 서있다. 정한은 가영과 눈을 마주치지 못한 채 어색한 표정으로 한 걸음씩 다가서고 있다. 하지만 다른 사진 속 정한은 애틋한 시선을 보내며 가영의 손을 마주잡고 있다. 지난 방송에서 가영은 정한과의 이별에 힘들어하면서도 변함없는 애정과 관심을 보이며 그의 곁을 맴돌았다. 정한 역시 겉으로는 그녀를 밀어내면서도 마음속에 커져가는 사랑과 그리움에 힘들어했다. 이 가운데 헤어지기로 했지만 서로를 잊지 못하고 가슴앓이를 하던 두 사람이 심상치 않은 분위기 속에서 악수를 나누는 모습이 포착된 것이다. 두 사람이 완전한 이별을 결정한 결정한 것인지 아니면 새롭게 시작하는 것인지 호기심이 증폭되고 있다. 지난 방송에서 가영은 정빈, 정소영을 통해 정한과 현기, 심지호가 자신의 문제로 부딪힌 사실을, 정빈은 가영을 통해 현기가 세나, 홍수아의 오빠라는 사실을 서로 알게 됐다. 세나가 자신의 회사를 흔드는 것을 짐작만 해왔던 정빈은 세나가 현기의 동생이라는 사실에 확신을 갖고 세나의 집으로 찾아갔다. 정빈은 세나의 집에 도착하자마자 사정없이 집기들을 부수기 시작했고, 한 번만 또 내 동생, 우리 공장 건드려봐 라며 경고를 보냈다. 불의의 상황에 직면한 세나는 놀란 나머지 어떠한 제지도 대응도 하지 못해. 지만 정빈이 한바탕 소란을 벌이고 떠난 후 이를 갈며 복수를 다짐했다. 두영, 박광현, 은 가영이 정한 때문에 힘들어하는 모습에 거래처를 바꿀 수도 있다고 공언했다. 그러던 차에 어머니로부터 가영이 정한의 공장에 음식까지 차려갔다는 사실 도 알게 되자 아버지에게 다른 이유를 대며 병공장을 바꿔야겠다고 했다.
이에 가영은 두영에게 강하게 항의했지만 두영의 결심은 확고했다. 세나가 두영을 통해 시댁회사의 비밀 정보를 빼내 재혁 김일우에게 전달하려는 활동을 본격화했다. 가영은 두영이 없는 사이 그의 서재에서 유에스비에 들어있는 기밀 정보를 복사하다 들킬 위험에 처했다. 끝까지 사랑은 지극히 사랑했지만 어쩔 수 없이 이별한 이들이 일생 하나뿐인 사랑 을 지켜내고 끝내 행복을 찾아가는 사랑과 성공 스토리를 품은 가족 멜로드라마다. 끝까지 사랑 십팔 회는 십오일 오후 일곱 시 오십 분에 방송된다. 김지원 기자 벨라 골뱅이 테나시아 점 씨오 점 케이알 텐아시아 무단전제 재배포 금지.